안녕하세요, 하늘의 아빠입니다. 집에 물이 다 떨어져 가지고 생수 사러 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문 닫았군요. 아, 여기 퓨어골드라고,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동네 메가마트 정도 됩니다. 그 정도 되는 그 슈퍼인데 문을 닫았네요. 지금 시간이 6시 24분인데 7시까지는 상점 문을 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일찍 닫은 것 같습니다. 아마 주말이라서 그런 것 같네요. 그러면은 코리안타운 쪽으로 가서 한인마트에서 물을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잠깐만, 선글라스를 좀 들고 와야겠다. 눈이 부셔가지고. 제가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운동을 좀 하려고 100일 동안 10kg 빼기, 땅걸 10kg. 지금 몸이 너무 무거워졌어요. 필리핀에 제가 들어온 지가 4년입니다. 4년 전에 제 몸무게가 75kg. 지금 4년 전 제 모습 사진 보이시죠? 한 10kg 정도 쪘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이제 살을 좀 빼야 되겠어요. 몸이 너무 무겁고 사람마다 뭐 다르겠지만 저는 먹는 걸로 스트레스를 좀 푸는 성격이거든요. 제 나이가 지금 81년생입니다. 저희 와이프가 95년생이고, 필리핀 나이로는 만으로 치니까 제 나이가 39, 저희 와이프가 25, 한국 나이로 40이죠. 제 나이 40이고 와이프가 26. 저희는 14살 차이 나는 커플입니다.
이거 문득 살이 너무 많이 쪘다는 게 이제 내 몸 스스로가 이제 느껴서, 일단 어제 제가 저녁에 살짝 뛰어봤어요. 뛰어봤는데 야, 이 뛰니까 발목에 무리가 너무 오더라고. 그래서 안 되겠다. 이건 걷는 걸로 일단 빨리 파워워킹으로 이제 시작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한 10일 정도는 파워워킹으로 하루에 5km, 5km 정도. 아주 기본 체력도 지금 완전히 없는 저질 몸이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해보려고 합니다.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죽겠다. 여러분들 필리핀 하늘 한번 보세요. 지금 그동안 바쁘게 살다 보니까 여유있게 하늘을 지그시 바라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아, 힘들다. 어쩐 일이야?
형님, 아 빌라 그 뭐야, 손님이 찾아가지고 증폭기가 잘 안 된대서 와이파이가.
어? <laughs> 고생이 많네.
예?
야밤에.
저 딤플 형님 공사하다가 왔어요, 형님.
집에. 아, 타일 그때 깔더만.
밀집 잡혔어요.
어?
<laughs> 손에 밀집 잡혔어요.
아유, 씨.
형님 이거 지금 하시는 거예요?
그래, 하고 있다, 이거. 녹화 뜨고 있잖아. 아, 어색하네.
한국에서 아는 형님이 다이아몬드 식당에 먹고 싶은 거 먹고 사장님한테 이야기해라 해서 지금 다이아몬드 식당에 음식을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 웬만한 거는 저도 집에서 다 해먹거든요. 집에서 해먹기 좀 까다로운 거 있잖아요. 뭐 치킨, 뭐 프라이드 치킨이라든지 닭도리탕, 족발, 뭐 이런 거는 집에서 좀 해먹기가 힘듭니다. 그죠? 그래서 저는 닭도리탕을 주문을 드렸고요. 조금 매콤하게 당면 빼고, 당면은 국물 다 빨아들여 가지고 국물 빼고 그렇게 달라고 했습니다. 이 영상을 아마 보고 계실 건데 늘 고맙습니다. 밥 한 끼라도 그래도 동생 생각해서 머나먼 타국에 고생한다고 밥이나 한 그릇 먹으라고 말씀해 주시는 형님의 그 마음을 한 번 더 감사히 받아들이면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제가 사는 이 지역은 해가 한 6시 전후로 지는데 그 이후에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아마 정부에서도 강경 대응을 하다 보니까 잡아가기도 하고 유치장 같은 곳에 하루 자고 나오기도 합니다. Seafood restaurant po. Kain? <laughs> Masarap. Thank you. 다이아몬드 Seafood 레스토랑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이거 집에서 요거를 두 개 들고 왔는데 이게 저 중국 요거트거든요. 비싼 거라고 하더라고요. 요거를 제임스 사장님하고 하나씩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Hello. Sir 제임스 몰라? 아, 콩나. 아빠 손모가지 자르려고. 어? 오케이. 아빠, 아빠.
아빠 짜스. 너 아빠 짜스.
아, 아, 아.
아빠 나나세요.
아빠 요 injection 해주세요. Injection.
네.
Injection.
네. 아빠 때.
Here.
네.
아빠 here 해주세요. Here. 아빠. 예, injection. 오케이. 선생님. 아빠 오케이? 오케이.
아빠. 네.
응.